제가 얼마 전에 패딩 스타일링 컨텐츠에서 이 옷을 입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기도 했고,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입는 다운 자켓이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한국에서 브랜드를 론칭하고 해외에서 정말 잘 하고 있는 브랜드도 있고, 한국인이지만 해외에서 브랜드를 론칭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대표적인 예로 뭐 준지나 파푸나 록 같은 뭐 그러한 브랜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브랜드들을 보면 괜히 한국인으로서 더욱더 응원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오늘은 한국인이지만 덴마크 코펜하겐을 기반으로 브랜드를 잘 하고 있는 Hgbb studio라는 곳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패딩 스타일링 컨텐츠에서 이 옷을 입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기도 했고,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입는 다운 자켓이기도 하고, Hgbb studio에 대해서는 뭐 언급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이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Hgbb studio 어떤 브랜드인지 한번 봐볼까요? 일단 먼저 Hgbb studio라는 곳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이천십구 년에 한국계 입양인인 토비아스 빌레토프트와 건축학을 베이스로 우리학을 전공한 한국인이 덴마크 코펜하겐을 기반으로 스포티하면서 contemporary를 잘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How to get Brilliant Belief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그들만의 아이덴티티를 스토리텔링으로 잘 풀어가면서 전개를 하는 곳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Hgbb studio라는 브랜드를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스포티함을 기반으로 하지만 소재의 variation이나 아니면 디자인의 변화를 주면서 위트 있는 디자인을 잘 선보이고, 컬러감 자체도 무채색부터 빈티지한 컬러, 팝스러운 컬러까지 굉장히 다양한 컬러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즉 단순하지 않고 재미있는 모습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뭔가 컬렉션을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까요? 이번 이에프더블유 시즌 같은 경우에는 그린란드 및 에스키모인들의 의식주에 좀 reference를 받아가지고 컬렉션을 전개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컬렉션을 자세히 보면 에스키모인들이 입는 전통 의상에서 reference를 받은 패딩이라든지 그들의 주식 중 하나인 연어에서 영감을 받은 퀼팅이나 시즌 키 컬러인 red나 핑크 컬러를 쓴 듯한 그런 모습도 느껴지고요. 그리고 전통 의상에서 보이는 곡선이나 디테일 같은 것들에 대해서 reference를 받아서 아노락이라든지 플리스 집업 이런 것들을 디자인한 듯한 모습들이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제품 리뷰를 해보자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베런츠 다운파카 제품인데요. 베런츠라는 뜻은 북극해에 존재하는 핀란드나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에 인접해 있는 이런 해안인데, 과거에 탐험가나 그린란드의 민족들이 이 해안을 탐구하곤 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reference를 받아서 이런 상품명을 지었다고 해요. 이 제품을 정말 많은 분들이 여쭤봐 주셨는데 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이 제품은 뭔가 디자인이나 quality나 컬러감 이 세 박자가 정말 잘 조화롭게 이루어진 제품이라고 좀 느껴졌습니다. 일단 먼저 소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겉감 같은 경우에는 피유 코팅으로 이루어진 오묘한 그 핑크 컬러가 섞인 나일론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요. 원래 컬러를 워낙 잘 표현하고 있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이 핑크 컬러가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뭐 남자는 핑크다 이런 말을 종종 하잖아요. 뭔가 이 핑크 컬러를 보면은 팝스러운 핑크가 아니고 살짝 채도가 옅은 빈티지한 핑크 컬러이기 때문에 핑크에 좀 도전하고 싶었지만 어려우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쉽게 도전할 만한 웨어러블한 컬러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덧붙여서 이렇게 피유 코팅 처리를 하면은 마찰에도 엄청 강하고 원단의 신축성이라든지 방수 기능을 높여주는 그런 효과를 지녔는데, 그래서 좀 스포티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뭐 이런 피유 코팅을 많이 활용하긴 하죠. 덧붙여서 가까이서 봤을 때 살짝 볼륨 지면서 주름진 듯한 이런 텍스처도 매력적이고, 그리고 이런 크리스피한 터치감도 스포티함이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좋은 패딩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이 기준 같은 경우에는 겉감이나 안감, 충전재 등 다양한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마다 각자 생각하는 좋은 패딩의 기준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그 절대적인 기준 중 하나가 바로 충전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스다운, 솜털 구, 깃털 일에 구 대 일 비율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패딩을 고르실 때 팔 대 이, 구 대 일 이런 비율을 꽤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런 비율을 보고 어떤 분들은 구 대 일, 팔 대 이 이런 것보다 십 대 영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고 따뜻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덕다운과 구스다운의 차이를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대부분 구스다운이 덕다운보다 가격이 높다, 더 좋다 뭐 이런 말을 하곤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일반적으로 거위털이 오리털보다 더 길고 면적이 크기 때문에 공기층을 더 많이 품을 수 있어서 훨씬 더 따뜻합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은 공기층이 이렇게 있으면은 열 전도를 차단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높은 보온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솜털과 깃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반적으로 솜털이 깃털보다 훨씬 더 미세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공기층을 더 많이 품을 수 있어서 보온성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비율을 솜털이 깃털보다 더 높은 비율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다운 자켓을 만들 때 솜털 십, 깃털 영 이 비율이 아니라 팔 대 이, 구 대 일로 쓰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만약에 솜털만 백 퍼센트를 넣었을 경우에는 솜털이 부풀어 오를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좀 적어지게 돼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억센 깃털을 곳곳에 넣어서 이 공기층의 기둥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솜털이 더 팽창할 수 있도록 그 공간을 깃털이 좀 확보를 해주는 거죠. 깃털을 이렇게 곳곳에 넣어줘야 솜털이 더 많이 팽창하면서 부풀어 올 수 있는 거고, 그만큼 공기층을 더 많이 품을 수 있기 때문에 솜털과 깃털의 비율을 황금 비율이라고 불리는 팔 대 이, 구 대 일 비율로 가져가는 겁니다. 이 제품의 디자인적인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이 지퍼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에스키모인들을 생각을 하면은 후드가 달린 아노락 같은 그 두꺼운 의상들을 좀 생각을 하곤 하잖아요. 원래 에스키모인들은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인 동물의 털을 활용해서 뭐 후드가 달린 뭐 이런 아노락 형태의 옷들을 많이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이 제품도 그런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레퍼런스를 받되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하기 위해서 이런 지퍼 디테일들을 달면서 탈부착도 용이할 수 있게 디자인을 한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사실 이 지퍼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부터 이 브랜드가 가장 많이 보여줬던 디테일 중 하나이기도 해서 아이덴티티가 잘 드러나는 것도 같고요. 그리고 직관적으로 봤을 때도 이 지퍼가 디자인적인 포인트로도 여겨질 수 있는 것 같고, 후드의 탈부착 때문에 연출의 다양성도 좀 넓어지는 것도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가장 매력 포인트는 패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 활동성에 편하게 하기 위한 루즈한 실루엣을 지녔고요. 그리고 살짝살짝 볼륨 주면서 떨어지는 라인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옆에서 봤을 때의 실루엣이 이 제품을 가장 반하게 만드는 요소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two-way 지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스타일링의 용이함이 좀 있고요. 이 안쪽에도 하나의 placket을 더 달아가지고 조금 더 보온성에 초점을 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사이드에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실루엣으로 좀 조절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목 부분을 이렇게 덮을 수 있도록 디자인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디자인한 제품들은 여러 브랜드들에서 출시를 하곤 하지만 겉감과 이 안쪽 부분에도 동일한 소재를 활용을 함으로써 이렇게 지퍼를 닫았을 때 목 부분이 좀 덜 따뜻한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도 기모 처리를 해서 저같이 좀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좋은 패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후드에도 이렇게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뭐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두 개의 포켓이 있기 때문에 수납의 실용성도 높여줄 수 있는데, 이 안쪽 부분에도 다 기모 처리를 해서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도 굉장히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덧붙여서 소매의 끝부분도 주름을 얇게 가져가는 것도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의 스타일링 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마 전에 컬러벨 패딩 컨텐츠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오묘한 핑크톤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나 화이트 팬츠 같은 이런 팬츠들을 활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톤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방식으로 스타일링하면 굉장히 좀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덧붙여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모두 이렇게 잠그는 것보다 중간 버튼 하나랑 그 다음에 후드만 이렇게 덮던지 아니면 모두 오픈해서 입는 형태의 스타일링을 굉장히 좀 좋아하긴 합니다. 캐나다 북극의 이누이트는 세계에서 가장 극단적인 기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옷이라는 거는 사실 생존의 열쇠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 제품도 그런 것에 대해서 레퍼런스를 받아서 확실히 좀 보온성에 초점을 두고 실용성에 초점을 둔 그런 디자인이라고 저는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제가 키가 백칠십오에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어깨가 좀 있고 팔이 긴 편인데요. M 사이즈 입으면 적당히 여유롭게 입을 수 있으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이 덴마크에서 브랜드를 론칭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해서 더욱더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응원을 좀 갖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현재 북유럽 쪽에서 많이 좀 라이징을 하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